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오늘은 또 많은 분들이 또 요청해주신 이 코오롱 모빌리티 이 분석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가 자진상폐 이슈 때문에 주가가 이 말도 안 되는 급등을 이뤄낸 이후에 22,500원 고점을 찍고 이 고점 대비해서 이 50% 이상의 하락이 나와준 상황이고, 오늘도 6%가량의 주가의 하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걱정을 사고 있죠. 이 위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이거 지금 매도해야 되나 손절해야 해야 되나 이 생각들 많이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바라봐야 되는 구간은 절대 아닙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이 코오롱 모빌리티가 이 시장에 풀린 물량은 정말 얼마 안 돼요. 왜냐면 이 코오롱이 이 자진상폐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대주주가 한 90%의 이상, 95% 정도의 물량이 확보가 필요한 상황인데, 지금 그 물량 확보를 이미 다 한 상황이에요. 시장에 풀린 물량은 극히 또 얼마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지금 수급을 보시게 되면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오늘 또 이 48,000주나 되는 물량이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뜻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외인들이 쉽게 매수하겠습니까? 이 외인들은 절대로 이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아요. 근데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는 사실상 현재 주가이 저점에 거의 다 도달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일단 지금 당장에 코오롱 모빌리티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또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가 12월 17일 주식 교환 예정일로 잡혀 있죠. 그리고 1월 7일에, 내년 1월 7일에 이제 상장 폐지 예정이 돼 있고, 그래서 이 10월 17일 전까지는 주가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게 나타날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하락만 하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뭐 당장 뭐 내일 상승 나와도 이상할 자리가 아니에요. 뭐 좀 더 눌림이 있다고도 저도 보고는 있지만, 근데 왜 현재 구간이 반등이 날 확률이 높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뭐 아까 뭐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차트로 봤을 때, 자, 우리가 이 피보나치 봤을 때 주가가 급등 이후에 <clears throat> 이제 조정이 나올 때 보통 이 0.618 구간과 이 382 구간 이 사이에서 반등이 많이 나와요. 뭐 많이 빠지면은 0.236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 코오롱 모빌리티 위치는 구간이 0.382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할 자리는 아니지만, 근데 이 세력들이 우리 생각대로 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당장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만 주가를 약간 이제 0.382 구간을 살짝 이탈을 한 상태에서 주가를 말아 올리면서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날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코오롱 모빌리티가 큰 상승이 날 확률은 높지만 한 번에 여기 전고점을 뚫는 이런 상승보다는 주가를 이런 식으로 이런 쌍바닥 형태를 그린 이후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 우상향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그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주가가 더 하락하면은 매수하고 상승하면은 매도하는 이 구간을 이 매수 매도 포지션을 이 반복적으로 잡아가서 우리는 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거니까 설령 위 구간에 물려 계시더라도 제가 정확하게 이 매수 매도 타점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신호에 맞춰서 이 평단 관리하시면서 수익 보시면 되니까 또 너무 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매매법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이에요. 스윙. 외인들이 많이 쓰는 매매법이다. 그래서 이 매매법을 잘 알기 위해서는 이 외인들의 수급적인 부분과 타의 평단이 어딘지 잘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면밀히 다 살펴보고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나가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신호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데 너는 왜 항상 왜 올라갈 때 매도하고 내려갈 때 매수하라 그러냐? 아니 올라가면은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매도하면은 내 수익성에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는요 이 매일같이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이제 느끼기 위해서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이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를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찾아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결국에는 이 누군가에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기회로 작용이 되기 때문이죠. 또 우리가 <clears throat> 지나치는 그 순간들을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 분명히 이 길이 있고요. 그 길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우리에게 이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 코오롱 모빌리티처럼 변동이 큰 종목들은 늘 이 상승과 이 조정을 반복하면서 이 주가가 형성이 되겠죠. 저는 이렇게 상승과 조정을 반복할 때 저는 늘 이 저점과 이 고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 이 수익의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즐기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남들이 한번 매수해서 오래 끌고 가면 어느 정도의 수익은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이 2배, 이 4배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그 신호를 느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 신호를 못 봤어요. 제 타점을 놓쳤어요. 네, 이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정말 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방에서만 보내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네, 010-2265-9277이라고 이 코오롱 모빌리티에 코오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제가 또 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단체 문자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만 봐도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장 시작 전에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제가 다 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거, 이 점 꼭 알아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고 있는데, 뭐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또 종목이지 않습니까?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뭐 PCB, 뭐 MLB 만드는 기업으로서 지금 수요는 굉장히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릴 때마다 매수하면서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 동일스틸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 달에 이제 뭐 미국 조선 관련 소식 때문에 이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 조선주들이 많은 상승이 일어났죠. 특히 동일스틸럭스, 이 조선 기자재 관련주인데 정말 수백 프로가 오른 종목이죠. 그 동일스틸럭스 통해서 정말 많은 수익을 뭐 얻었었고, 또 다날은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시장의 주목을 받았던 그런 종목 아니겠습니까? 네. 또 최근에는 이 다날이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양자 지금 보안에 지금 검증이 들어갔어요. 네. 이게 검증이 된다면 이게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 네. 그러면은 이 보안 쪽에서 이 해킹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러한 하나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들 때문에 수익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들 반복해 나가면서, 그래서 지금 또 코오롱 모빌리티도 그 정도의 수익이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고, 이제 조만간 당장 내일 아니면은 이틀 뒤에라도 이번 주 내로 이 코오롱 매수 타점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이 코오롱 모빌리티 매수 시그널 드릴 거니까 제 신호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많은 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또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왔는데, 또 잠깐 또 빠르게 살펴보자면, 제 영상 하단에 또 보시게 되면은 자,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밑에 링크 있죠? 여기 링크를 들어가셔가지고 환프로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구독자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원래 여기서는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드렸지만 이제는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다. 어떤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냐? 차트와 이 지표를 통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 주식은 봐야 되는 게 또 정말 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수급도 공부해야 되고, 뭐 대차잔고, 뭐 신용잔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우리가 개인들, 외인들, 기관들의 이 비중도 잘 알아야 돼요. 그 주가에 대한 비중. 이것뿐만 아니라 봐야 될 게 정말 많은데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보는 방법들, 저만의 노하우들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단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수익 받아보실 수 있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리고 있는데 승률은 이 90% 이상 유지 중에 있다는 거, 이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핵심 산업 대장주를 선별해서 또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물량이 모아가면 모아질수록 상승하면 얼마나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500% 이상 상승 적중 이력이 다수 있어요. 오래 끌고 가다 보니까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 거고, 그 지금도 한 두 개 종목을 매집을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크게 상승할 때까지 그 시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에 보셨던 이 항목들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서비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인데 이 무료 서비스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또 중복으로 또 선택 가능하시다는 점, 이 점 꼭 알아주시면은 좋겠고요. 그리고 이 혜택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성함과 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성함은 꼭 적지 않으셔도 되지만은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정확하게 드려야 되니까 정확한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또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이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또 손실 보고 계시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 종목들의 이름과 또 이제 평단과 비중 말씀해 주시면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제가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거, 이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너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면 남는 게 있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 일 자체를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아닙니다. 네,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나서는 거를 또 굉장히 또 좋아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누군가를 돕는 일을 또 너무 하고 싶어서 제가 대학생 때부터 어떤 걸 시작했냐? 대학생 때부터 이 자원봉사를 시작하면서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주말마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하면서 정말 느낀 게 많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이렇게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 근데 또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고 깨달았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내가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이러한 사람들 도울 수 있는 이러한 또 사회에 이바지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돈을 어느 정도 벌게 되고 나서부터 이러한 사람들 돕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수익의 일부분을 기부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 보육원과 고아원에 필요한 물품들도 꾸준하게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미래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 책임지지 않겠습니까? 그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이 어린 아이들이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수매도 타점도 드리면서 또 수익 주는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일 하는 만큼 내가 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010-2265-9277이라고 코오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 오늘 코오롱 모빌리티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